말씀의 지식이 믿음이 되게 하라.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야고보서 2장 22절 말씀. 많은 성도들이 성경 공부와 설교를 통해 성경 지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지식이 믿음이 되기 위해선 행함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머리에 쌓아둔 성경 지식을 믿음이라고 착각하기 쉽습니다. 말씀으로 살아 경험되지 않은 습득된 지식은 능력이 나타나지 않으며 단지 창고에 가득 찬 물건처럼 머리에만 가득 차 있을 뿐입니다. 지식이 믿음이 되기 위해선 행함이 있어야 합니다. 성경 지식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불러일으킬 때 금보다 훨씬 값집니다. 만일 생활하는 행함이 없다면 그것은 우리의 교만을 키우며 아는 척하는 오만을 드러낼 뿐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삶은 놀라운 삶이요 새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는 삶입니다. 말씀에 능동적으로 반응하여 실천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선진들이 있었기에 오늘날 전 세계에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고 우리 또한 그 거룩한 행진에 합류하게 되었습니다. 실제적으로 말씀을 실천하며 산다는 것은 날마다 나는 죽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삶입니다. 생명수 강가에 풍성한 열매가 맺히듯이 우리의 삶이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믿음이 성장하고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습니다. 주여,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천국에 들어가리라고 하셨는데 우리는 입술로는 주님을 부르지만 말씀에 곧 순종하여 실천하지 못할 때가 많았습니다. 우리의 약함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게 하시고 행함과 진실함으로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